안녕하세요. 신축빌라 분양 전문 에스하우징 한 팀장입니다. 어, 며칠 전 기사를 보니까 인천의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올해 팔월까지 약 이십이 퍼센트로 지난해 상승률인 십육 퍼센트를 크게 웃돌고 있다고 하는데요. 엘에이치 택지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인천에서 현재 추진 중이거나 준공된 대규모 택지는 예순일곱 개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인천의 대표적인 원도심인 미추홀구는 가장 많은 서른세 곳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재개발과 재건축 등의 개발이 필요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는 하지만 높아져만 가는 매매가와 투기 문제 등으로 마냥 좋을 수만은 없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더 늦기 전에 인천 미추홀구로 집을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이 호선인 시민공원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일 호선 주안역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이 소요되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전세대가 주거용 오피스텔이며 적은 입주금으로도 분양이 가능하고요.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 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소개를 시작해 볼 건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 한 팀장과 함께 가시죠! 먼저 간단 매물 요약 정보입니다. 시민공원역과 주안역 그리고 도화 아이씨가 가까워 지하철과 고속도로를 근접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고요. 통베란다 구조의 쓰리룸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신축 빌라의 현장명은 아르누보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으로 이 층부터 구 층은 주거세대로 이루어진 나홀로 아파텔입니다. 현재 십일월 중순 준공을 예정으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어요. 층별 세대수는 네 세대인데요. 오늘은 통베란다가 있는 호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발장은 하단 띄움으로 시공돼서 평소에 자주 신는 신발을 수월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 신발장 가운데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거울은 외출 시 용모 점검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지네요. 수납 공간은 같은 사이즈의 수납장이 두 곳으로 분리되어 있는데요. 여유있게 신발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신발장 맞은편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시공되어 있고요. 단열 효과와 소음 방지 효과에 도움을 주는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시공되었습니다.
면적은 분양 면적 약 이십삼 평, 전용 면적 약 이십일 평입니다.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되었고요. 아트월 인테리어는 대리석 느낌으로 고급스러움을 추가했습니다. 조명은 메인 등을 기본으로 간접등과 매립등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는 상당히 넓은 편이었는데요. 보일러실 문까지 약 오 미터의 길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란다 중간에는 슬라이딩 도어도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이 있어서 세탁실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은 창고 겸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어서 주방 쪽 살펴볼게요. 주방 타일은 아트월과 같은 비앙코 무늬로 마감되었고요. 냉장고 자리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리는 삼 구짜리 전기호브로 가능하고요. 후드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싱크볼도 있고요. 주방용품 수납 공간은 상부장과 하부장이 있어서 부족해 보이진 않았어요. 첫 번째로 보실 방은 안방인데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천장에는 시스템이 시공되어 있네요. 굴곡 없이 반듯한 구조라서 가구 배치하기에도 수월해 보이고요. 전용 욕실도 있습니다. 욕실 타일도 비앙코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공간 활용을 위해 샤워기와 세면대는 일체형입니다. 거울은 미닫이 방식으로 욕실용품 보관도 가능하고요. 코너 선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안방을 제외한 나머지 두 개의 방들은 비슷한 면적인데요. 가족 구성원이나 입주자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옷방이나 서재로 적합해 보였어요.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변기 옆으로 스프레이건이 있고요. 젠다이 선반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의 거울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안방 욕실의 작은 면적을 해소해주는 면적을 보여주네요. 파티션도 설치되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두 개의 코너 선반도 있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방입니다. 면적은 두 번째 방과 비슷해요. 창문 너머로 베란다가 보이는 공간이고요. 현관에 가장 가까이 위치한 곳으로 아이들 방으로 좋아 보였습니다. 조명은 엘이디 조명이고요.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아르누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신축빌라에서 흔치 않은 통베란다가 있는 구조의 주거 공간인데요. 통베란다는 하절기보다는 동절기에 필요성을 체감할 수 있겠죠. 여기에 인천의 번화가 중 한 곳인 주안역 인근에 위치해 편리한 대중교통과 다양한 상업시설을 근접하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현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직접 현장 안내 도와드리고요. 아직 소개하지 못한 매물도 많으니까요. 중개수수료 없이 실속있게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 오늘의 신축빌라 주안동 아르누보 잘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